분갈이를 위해서 화분을 털고 난 다음에 작은 실뿌리들을 모두 제거하고 쓸모가 있는 굵은 뿌리는 남겨두었습니다. 얘는 지금 굵은 뿌리 두 가락이 아주 물을 잘 먹는 형태의 모습을 하고 있고요. 이 머큐리는 두 개의 줄기가 아주 튼튼하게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직 얘는 잘라내지 않아도 될 정도로 튼실한 굵은 뿌리입니다. 제이드 스타 금은 조금 오래된 상태였기 때문에 굵은 뿌리도 기능을 많이 잃어가고 있어서 제가 많이 제거를 하고 건강한 부분만 남겨서 말리고 있는 중인데요. 이런 경우도 있고요. 다음 성향철화는 이제 굵은 잔뿌리들을 다 제거하고 남은 뿌리가 요 정도 굵은 뿌리가 남았고 지금 여기 새 뿌리가 나오고 시작하는 중입니다. 여름 단수 기간 동안 물을 많이 주지 않았기 때문에 아이들 몸이 많이 수분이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경우에 그대로 심게 되면 자리 잡기 위해서 뿌리가 활착되는 기간 동안 이 이파리들이 다시 물을 먹지 못하기 때문에 많이 마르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꿀팁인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을 소개할 건데요. 첫 번째 방법은 어, 아이들이 중심 부분은 단단하고 아래쪽 부분에 이제 수분이 많이 없어져서 좀 말라 있는 상태의 경우에 아래쪽 잎들이 조금 물을 더 먹게 물속에 넣어놨다가 물을 좀 흡수한 다음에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뿌리가 밖으로 나올 수 있게 하고 뿌리가 물에 닿을 정도로 넣어두면 되겠습니다. 보통 한나절 정도 아니면 길게는 이틀 정도 놔두면 물을 충분히 흡수할 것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요.
이 성냥철화는 지금 제가 말린 지 한 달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수분이 거의 많이 제거된 상태라서 이 상태 그대로 화분에 심게 되면 아이들이 너무 말라서 뿌리 내리고 있는 동안 더 마르기 때문에 회복하는 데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이런 경우에는 지금 마르는 중에 공중 뿌리가 나기 시작했기 때문에 어, 푹 잠궈서 물을 충분히 섭취할 때까지 기다려주면 됩니다. 지금 여기 사용한 물은 목초액, 난각칼슘, 칼슘제, 그리고 영양분이 충분히 들어있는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수제 영양제를 더 첨가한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그물에 담궈서 짧게는 네 시간, 네 시간이 지난 다음에 뽑아서 말린 상태에서 다시 화분에 심어주는 경우와, 길게는 물을 어느 정도 먹는 모습을 보기 위해서 이틀 정도까지도 담궈두기도 합니다. 근데 지금은 여름을 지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길게까지 하면 조금 위험성이 있어서 한 네 시간 정도를 담궈 놨다가 뽑아서 화분에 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동안 말린 성냥철화는 푹 잠궜고요. 요거는 이 주 정도 말린 거지만 여름 동안 물을 주지 않아서 잎장 사이에 수분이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 얘도 물에 푹 담궈 두겠습니다. 그러면 잎장에서도 수분을 흡수할 것이고요. 뿌리에서도 수분을 흡수해서 어, 잠자고 있는 상태였다면 깨어나는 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그러면 화분에 심어주게 되면 뿌리 활착이 상당히 빠르게 진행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